과거 노후 주택이 몰려있던 흑석동 일대가 뉴타운 재개발로 진화를 거듭하면서 부동산 시장에서 뚜렷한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흑석 뉴타운 아파트 분양 때마다 청약 통장이 대거 몰렸는데요. 다음 달 분양을 앞두고 있는 흑석 3구역이 인기몰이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박상학 기자의 보도입니다.
흑석 뉴타운의 인기를 이어갈 흑석 3구역이 다음 달 분양에 나섭니다. 지상 20층, 26개 동 총 1,772가구 규모로 이 중 364가구가 일반 분양 물량입니다. 분양가는 주택도시보증공사의 고분양가 사업장 심사 기준에 따라 당초 조합의 요구보다 400만 원가량 낮아진 3.3제곱미터당 평균 2,813만 원으로 정해졌습니다. 시세보다 낮은 분양가로 청약 경쟁은 어느 때보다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흑석 3구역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는 9억 원대, 지난 2012년 12월 준공한 인근 아파트와 단순 비교해도 3억에서 4억 원의 차익이 발생합니다. 2018년 11월 준공한 흑석 7구역 아파트는 현재 한강 조망 여부에 따라 17억에서 20억 원을 호가합니다.
손님들 얘기에 의하면 60대 후반이면 자기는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60대 초반 손님도 오시고 60대 중반 손님도 최근에 2명이나 다녀갔고.
흑석 뉴타운 개발이 완료되면 흑석동 일대는 12,000여 가구의 대규모 재개발 단지로 변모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흑석동에 들어선 새 아파트들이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며 강남권 뉴타운 입지를 다진 만큼 향후 인근 반포에 버금가는 주거타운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이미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다라는 생각들이 충분히 시장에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청약통장을 오랫동안 좀 갖고 계셨던 분들이 청약통장을 들고 뛰어나올 가능성이 높겠고요.
흑석 3구역은 다음 달 12일 특별공급 청약, 13일부터 1순위 청약을 접수받습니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와 코로나19로 강남권 고가 아파트에 대한 매수 심리가 얼어붙고 있는 가운데 로또 단지로 불리는 흑석 3구역 분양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HCN 뉴스 박상학입니다.